왜 그린 제품이 이렇게 속속 나오는지? 아니 왜? 예, 들어가세요.
사용자에게 만족을 주는. 예.
칠월 넷째 주 다나와 알짜뉴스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던 미디어 법안, 결국 야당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한나라당의 직권상정으로 이십이일 강행 처리됐습니다. 이로써 신문사와 대기업의 방송 진출의 길이 열리는 등 앞으로 미디어 시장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예상되는 가운데 실제 효과는 정부 여당의 기대만큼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인 시각도 맞물리고 있습니다. 한편 사이버 모욕죄를 근간으로 하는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은 제외돼 인터넷 업계는 일단 안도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저작권법 개정안이 지난 이십삼일부터 시행돼 인터넷 사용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저작권법 개정안에는 상습적인 저작권 침해로 삼 회 이상 경고를 받은 이용자 및 게시판에 대해 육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 계정을 정지시키거나 해당 게시판 운영을 정지시킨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만 개 라인의 디바이스 드라이버 소스 코드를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에 공개했다고 주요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엠에스는 리눅스 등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이백여 건에 달하는 자사의 특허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포토샵이나 페인터 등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하지 않고도 인터넷에서 바로 사진이나 그림을 편집할 수 있는 무료 그래픽 툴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최근 플래시 기반의 포토 에디터 서비스를 공개했고 어도비 시스템스도 웹브라우저에서 실행 가능한 포토샵 익스프레스를 지난해 공개한 상태입니다. 빠르고 간단한 그래픽 애플리케이션을 모토로 한 스모페인트는 로그인하지 않아도 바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산 서비스 거부, 즉 디도스 공격 과정에서 감염된 피씨가 온라인에서 거래되며 추가 범죄에 활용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입 가격은 국가별로 차이가 있는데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국가의 감염 피씨는 천 대당 오 달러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티맥스소프트가 티맥스 윈도우 나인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전면 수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윈도우 엑스피와 거의 같은 형식으로 공개된 현재 방식에서 전체 유아이를 쓰리디로 변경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으며 변경안이 확정될 경우 제품 출시는 내년으로 미뤄질 전망입니다. 지상파 디엠비의 개통비 제도 시행 여부가 다음 달 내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상파 디엠비 개통비 제도는 소비자들이 신규로 디엠비에 가입할 때 한 차례 개통비를 지불하는 것으로 소비자와 제조사들에게 부담이 된다는 이유로 결정이 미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 게임 회사인 더나인이 우리나라 게임업체 웹젠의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 뮤를 모방한 뮤엑스를 개발해 공개했습니다. 더나인은 중국에서 뮤를 서비스하는 회사로 웹젠과의 제휴 없이 무단으로 캐릭터를 도용해 게임을 만든 것으로 알려져 지식재산권 보호에 대한 국내 기업들의 보다 철저한 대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블리자드는 이스타즈 서울 이천구 행사에서 스타크래프트 투 한글 버전의 공개 시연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캐주얼 엠엠오알피지 헤바 온라인도 첫 공개 시연회를 가지고 헤바 온라인의 주요 콘텐츠 중 하나인 보스필드 체험과 각종 이벤트를 제공했습니다. 행사 마지막 날인 이십육 일에는 위메이드의 창천, 아발론 온라인이 e스포츠 리그를 펼칩니다. 인터넷과 각종 통신 서비스 이용이 늘어나면서 소비자 피해 유형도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알짜뉴스에선 앞으로 총 칠 회에 걸쳐 대표적인 피해 사례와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소액결제와 관련된 피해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소액결제란 인터넷에서 유료 콘텐츠나 상품을 구매할 때 휴대폰이나 집전화를 이용해 결제하고 대금은 해당 통신 서비스 이용 요금과 합산해 과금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에 관한 대표적인 피해 유형으로는 미성년자가 부모의 동의 없이 휴대폰이나 집전화를 이용해 결제한 경우, 무료 행사나 각종 이벤트로 이용자를 현혹해 가입을 유도한 뒤 무료 기간이 끝난 후 자동 유료 전환을 한 경우, 사용하지 않은 요금을 청구하거나 이중으로 결제하는 등 부당 요금 청구 사례, 소액 결제에 대해 미리 안내하지 않거나 잘못 안내해서 발생한 피해, 성인 인증 등 다른 목적으로 휴대폰 번호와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했더니 유료 회원으로 가입돼 대금이 청구된 사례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소액결제 피해를 예방하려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무료 체험 등 지나치게 조건이 좋거나 개인정보 입력을 유도하는 각종 이벤트와 사이트를 주의하고 회원가입을 할 때는 먼저 고지사항이나 약관을 자세히 읽어야 합니다. 특히 구석에 작은 글씨로 써있는 내용도 반드시 확인하도록 합니다. 소액결제를 원하지 않을 경우엔 이용자 본인이 직접 유무선 통신회사에 개별적으로 연락해 소액결제 차단 서비스를 신청해둡니다. 미성년 자녀가 이동전화를 사용할 경우엔 되도록 자녀 명의로 가입하고 휴대폰 소액결제 차단 서비스 등 관련 서비스를 활용해 소액결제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미리미리 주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입었을 경우엔 각 통신사의 고객센터에 연락하거나 휴대폰 에이아르에스 결제중재센터 또는 방송통신위원회 씨에스센터에 문의해 문제 해결을 신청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엔 타인이 허락 없이 본인의 명의를 도용한 경우 생기는 피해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인데요. 여행길 자동차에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바로 내비게이션이죠. 다양한 부가기능 등으로 여행을 즐겁게 해주고 또 업체에서는 각종 이벤트도 펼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자동차 여행의 필수품인 내비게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시 초기엔 단순히 길을 찾기 위한 도구로 여겨지던 내비게이션이 이젠 차 안을 하나의 여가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역할까지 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거리 운행 때보단 장시간 차량으로 이동하는 휴가 시즌에 더욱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부가 기능으로는 지상파 디엠비가 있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시청하는 것은 안 되겠지만 지루해하는 뒷좌석 아이들을 위해서는 좋은 선택입니다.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를 위해 길 안내 지도와 디엠비 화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화면 분할 기능을 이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최근엔 야영지에서 차를 세워놓고 시동을 꺼둔 상태에서도 외장 배터리를 이용해 한두 시간 정도 디엠비나 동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또 잘 모르는 지역에서 주변 맛집 등을 찾아볼 수 있는 주변 검색 기능도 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주변 병원이나 약국을 쉽게 검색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티팩 서비스를 이용하면 막히는 도로를 피해가기 위한 실시간 교통정보를 수신할 수 있어 교통체증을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내비게이션에 연결해 재생할 수도 있어 더 큰 화면으로 가족들과 다 같이 여행 사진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휴가철에 더욱 유용한 내비게이션, 여름 성수기인 요즘 업계에선 각종 제품과 다양한 이벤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팅크웨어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함께한 사진으로 여행기를 작성한 고객을 추첨해 제품 또는 영화 예매권 등 선물을 증정하고, 엑스로드는 인터넷 구매 시 햇빛 가리개와 에스디카드 등 사은품을 제공합니다. 에스케이 마케팅앤컴퍼니는 엔나비 체험단을 개최해 우수 활동자에게 상품을 증정하고, 파인디지털은 자동차 인테리어를 고려해 디자인에 신경 쓴 신제품을 홍보하며 다양한 온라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코원시스템은 다음 달 구일까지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에게 영화 예매권과 무선 리모컨을 증정합니다. 이 밖에도 여러 업체들이 한여름 내비게이션 시장을 달굴 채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고려해 제품을 구입한 후엔 반드시 최신 정보로 지도 업데이트를 한 뒤에 휴가를 떠날 것을 권합니다. 보통 업체들이 이 개월에 한 번씩 업데이트 지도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종류의 내비게이션들이 입맛에 맞게 개선돼 소비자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맛과 취향에 맞는 궁합 잘 맞는 내비게이션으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케이티에프티는 키패드 엘이디 라이팅 기능이 탑재된 오디션폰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폴더를 열거나 전원을 켤 때 열여섯 가지의 라이팅 애니메이션이 구현됩니다. 지상파 디엠비와 이백만 화소 카메라, 엠피쓰리 플레이어 기능을 갖췄습니다. 삼성전자는 십일 점 구팔 밀리미터 두께의 터치스크린을 탑재한 울트라 슬림 워치폰을 프랑스에 출시합니다. 아웃룩 싱크를 통해 이메일 확인이 가능하고 스피커폰을 통한 음성통화와 블루투스, 음성인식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트랜센드는 서버 및 워크스테이션용 온도 센서를 내장한 디디알쓰리 이씨씨 딤과 레지스터 장착 딤 프리미엄 메모리 모듈을 발표했습니다. 온도 모니터링 기술을 통해 메모리 로드를 자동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엠텍 아이엔씨는 비비에프 방식의 쿨러 제로섬 쿨맥스 삼천을 장착한 그래픽카드를 선보입니다. 짧은 이백십삼 밀리미터의 피씨비를 사용했으며 사 플러스 일 phase의 전원부 설계가 특징입니다. 코어 clock은 칠백삼십팔 메가헤르츠, 메모리 clock은 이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작동하며 지디디알 쓰리 타입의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메모리를 사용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칠월의 마지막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